여러분 안녕하세요. 경제와춤을 박종연입니다. 전 세계적으로 코로나19의 확진자가 66만 명을 넘어서는 등 그 위세가 여전히 꺾이지 않고 있습니다. 하지만 이에 대응해서 각국 정부와 중앙은행의 강도 높은 경기 부양책도 나오고 있는데요. 특히 지난주에는 미국 연준이 사실상 무제한 양적 완화를 발표했고요. 미국 행정부는 대규모의 경기 부양책을 통과시키면서 금융시장이 다소간 안정을 보이는 모습들을 나타냈습니다. 국내에서도 한국은행이 이른바 한국판 양적 완화라 불리는 유동성 공급 대책을 발표했는데요. 오늘 주간전망소 시간에서는 이러한 대책들이 과연 얼마만큼의 효과를 낼 수 있을지 좀 더 자세하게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먼저 지난주 금융시장 간단하게 살펴보면 일단은 주식시장 같은 경우는 국내외적으로 모두 저점 대비 큰 폭의 반등을 보이면서 지수 기준으로는 10% 전후에 매우 높은 상승세를 보였습니다. 그리고 이제 채권시장의 경우에도 모처럼 만에 금리가 동반 하락하면서 그동안 채권도 안전자산이긴 하지만 현금 확보 수에 좀 밀리는 이런 모습들을 보여줬는데요. 미국 금리뿐만 아니라 국내 금리도 고점 대비 조금 하락하면서 좀 안정세를 찾았습니다. 무엇보다도 외환시장의 안정세가 매우 두드러졌는데요. 달러 인덱스가 한때 102.99, 거의 103 수준에 육박을 했다가 지금 98까지 상당히 급격하게 하락을 했고요. 환율 우리나라 수준으로 봤었을 때도 1,300원에 육박했던 환율이 1,210원까지 안정화되는 모습들을 보였습니다. 제가 이제 계속해서 얘기 드리는 게 환율의 절대적인 수치도 중요하지만 이 외화 유동성 또 달러화의 펀딩 코스트 이걸 나타내는 게 바로 이제 CRS 통화스왑 금리라고 얘기를 했었고요. 이 금리가 마이너스권에 있으면은 안 좋다 이제 이 얘기 드렸죠. 다시 한번 그 2주 전에 찍었던 통화스왑에 관련된 영상을 여러분 안 보신 분들 있으면 참고하시기 바라겠습니다. 어쨌든 통화스왑 금리도 1년 기준으로 한때 마이너스 1.75%까지 갔던 게 지금 마이너스 0.36까지 올라왔는데요. 여전히 마이너스권에 있기 때문에 달러 유동성이 완전히 해결됐다고 보긴 좀 어렵습니다. 다만 이제 4월부터 미국과 한국 간의 600억 달러의 통화스왑이 바로 시행되기 때문에 최근에는 다소 조금 유동성 경색에 대한 우려들이 좀 완화되고 있는 이런 상태들을 좀 보여주고 있습니다.
반면에 지금 아직도 조금 불안한 게 국제유가인데요. 지금 유가가 지난주에도 한 4% 정도 하락하면서 지금 21불 대까지 하락을 했는데요. 여전히 사우디와 또 러시아를 중심으로 한 이 산유국들의 치킨 게임이 벌어지고 있고요. 지금 뭐 유동성 경색에 대한 부분들은 중앙은행들이 상당히 좀 이렇게 전면적으로 막고 있긴 하지만 결국은 수요 부분들을 자극하기는 좀 어렵거든요. 그래서 어떻게 보면 이제 유가가 최근의 상황들을 펀더멘탈 측면에서 더 자세하게 좀 보여주는 게 아닌가 이런 생각도 좀 들었습니다. 지금 뭐 금 가격이라던가 이런 부분들 좀 안정화됐는데 뭐 이거에 비춰보면은 뭐 여전히 이 원유 시장에서의 모습들은 상당히 좀 불안한 상황들을 나타내고 있습니다. 자, 요 정도로 금융시장 간단하게 좀 짚어드렸고요. 일단 이제 앞서 예고했던 것처럼 지금 지난주에는 뭐 상당 부분 중앙은행이 정말 뭐 이것보다 뭐 더 내놓을 카드가 없을 정도로 모든 카드들 다 내놓았는데요. 미 연준이 지금 뭐 무제한 QE 발표했고 또 회사채와 CP까지 매입해주는 방안들을 지금 발표를 했습니다. 그리고 한국은행도 RP 거래를 중심으로 해서 3개월간 시중 유동성을 무제한적으로 공급해주기로 했거든요. 그러니까 정말 중앙은행 입장에서는 정말 전시에 버금가는 사실 전시 상태라고 판단을 하고 쏟아낼 수 있는 유동성 공급 대책들을 지금 다 쏟아내고 있는 상황입니다. 그래서 이러한 대책들이 과연 얼마만큼이나 이 실물 경제와 금융시장에 영향을 미칠 수 있을지 이제 이 부분이 상당히 좀 중요할 것 같아서 그 내용들을 중심으로 오늘 좀 짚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단은 뭐 미국 같은 경우에는 사실 양적 완화라고 얘기를 해서 직접적으로 중앙은행이 필요한 곳에 돈을 꽂아주는 형태이고요. 그동안에 이제 양적 완화 같은 경우는 대상 매입 채권이 국채와 MBS로 한정이 되어 있었는데 다른 기구들을 통해서 그 실질적으로 미 연준이 회사채와 CP까지 매입을 해주기로 그런 어떤 과감한 대책들을 내놨습니다. 그래서 지난주 같은 경우에는 미국의 high yield credit spread도 좀 좁혀지는 이제 이런 모습들을 좀 보여줬고요. 그리고 이제 한국은행도 여러 대책들을 내놓았었는데 그 중에서도 이제 지난주에 의미가 있었던 게 앞서 얘기했던 것처럼 뭐 사실상 한국판 양적 완화다라는 그 평가를 받을 만한데요. 그동안 이제 이 공개시장 운영에 있어서 대상 기관과 대상 증권이 조금 제한적이었는데 이 부분들을 이제 지난주에 확 풀어줬거든요. 일단은 대상 증권의 경우에는 기존에는 국채, 통안채, 정부 보증채, 뭐 MBS 이런 걸로 좀 한정이 되어 있었는데 여기에 이제 뭐 그 정책 은행들을 포함한 일반 은행 채권까지 포함시켜줬고요. 또 8개의 공공기관에서 발행한 채권들, 뭐 공사채라고 이름 붙여지는 이런 것들도 이 공개시장 운영의 RP 대상 채권으로 포함을 시켜줬습니다. 이 RP 거래가 뭔지에 대해서 모르시는 분이 있을 것 같아서 제가 잠시 후에 자세하게 부연 설명드리겠습니다. 자, 그리고 대상 증권뿐만 아니라 대상 기관도 확대를 했는데요. 기존에는 뭐 14개 국내 은행과 4개 외은지점, 뭐 이 정도, 5개 비은행이었는데, 요번에는 7개의 그 통안증권과 뭐 증권 단순 매매를 거래하는 기관하고 또 4개의 국채 전문 딜러까지 포함해서 총 33개의 기관으로 대상 기관이 늘어났어요. 즉 한국은행이 이 33개의 금융기관들을 대상으로 해서 이 RP 대상 증권을 가지고 있는 그런 금융기관이라면 이러한 창구들을 통해서 유동성을 공급할 수 있는 대책들을 발표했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고요. 또 한국은행의 직접적인 대출에 해당되는 담보증권도 앞서 말씀드렸던 RP 대상 증권들을 이제 모두 포함시키면서 한국은행이 유동성 공급을 해줄 수 있는 창구와 채널을 상당히 공격적으로 열어놨다. 이렇게 이해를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그러면 제가 이제 자꾸 RP 거래, 뭐 또 공개시장 조작 뭐 이런 거 얘기하니까 아시는 분들은 아시지만 또 모르시는 분도 있을 수 있어요. 그래서 그 내용 좀 간단하게 좀 설명을 드릴 텐데요. 자, 일단 RP 거래라고 하면 뭐냐면 그 영어 원문으로는 Repurchase Agreement라고 얘기합니다. 그래서 RP라고 하기도 하고 레포 거래라고 얘기도 하고 뭐 조금 별명이 있어요. 자, 이 RP 거래라는 건 뭐냐면 금융기관이 일정 기간 후에 다시 사는 조건으로 채권을 팔고 경과 기간에 따라 소정의 이자를 붙여 되사는 거래다. 조금 복잡한데 구조를 한번 볼게요. 그 개시 시점이 있고 만기 시점이 있습니다. 이 RP 거래는 뭐 3개월이 될 수도 있고 6개월이 될 수 있어요. 일단은 자금이 필요한 경우를 이제 매도자라고 얘기할 수 있겠는데요. 이 자금이 필요한 매도자가 가지고 있는 증권을 매수자에게 줍니다. 그럼 이제 매수자는 현금을 주겠죠. 그 다음에 이제 일정 기간이 지나면 다시 이제 매도자는 현금을 갚으면서 이자를 얹어줍니다. 그리고 처음에 팔았던 증권, 뭐 채권을 다시 되돌려 받습니다. 그래서 repurchase라는 게 뭐냐면 이 매도자 입장에서는 지금은 여기 이제 증권이라고 되어 있는데 대부분 채권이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채권을 팔지만 나중에 다시 채권을 되사는 조건을 이미 붙여서 이거를 한다는 얘기예요. 자, 그러면 이 매도자라고 하는 자금 차입자는 어떤 역할을 하게 되냐면 내가 보유하고 있는 증권을 완전히 팔아버리는 게 아니라 잠깐 빌려줌으로써 그 기간 동안 현금을 융통할 수 있는 거죠.
결국은 자금 수요자가 자금을 조달하는 일종의 금융거래 방식이 하나로 사용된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우리나라의 RP거래 형태는 크게 세 가지가 있는데요. 일단 첫 번째는 한국은행이 금융기관과 거래하는 한국은행 RP가 있고요. 그리고 이제 금융기관이 자기들 고객에게 이렇게 거래하는 이 대고객 RP가 있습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금융기관들끼리 돈이 남아도는 애와 돈이 부족한 애들이 또 역시 RP 거래를 통해서 자금을 융통하기도 하고 자금을 운용하기도 합니다. 자, 그러면 이러한 RP 거래를 통한 이 한국은행의 무제한 양적 완화가 이제 어떠한 효과를 낼 수 있을지 이 부분이 좀 중요할 텐데요. 일단은 최근에 유동성이 부족해서 뭐 보유하고 있는 채권들 이런 것들 다 매각하면서 현금 확보에 이제 열을 올렸는데, 한국은행이 일단은 3개월 동안은 시중 유동성을 무제한적으로 공급해주기로 했기 때문에 상당 부분 유동성 경색에 대해서는 좀 진정될 가능성이 좀 높아 보이고요. 그리고 아까 이제 대상 채권들을 기존의 국채나 뭐 MBS뿐만 아니라 일반은행이 발행한, 그리고 정책은행이 발행됐던 채권들 포함시켜줬고 8개 기관의 공사채까지도 포함을 시켜줬기 때문에 이제 이런 채권들은 들고 있으면 사실상 현금이나 마찬가지라는 거죠. 언제든지 금융기관이 한국은행에게 이 채권들을 들이밀면서 나 돈이 부족하니까 돈 좀 주세요 라고 얘기할 수 있다는 거죠. 그리고 이 자금 수요에 대해서 제한을 두지 않았단 말이에요. 한국은행이 자금이 필요한 만큼 쏴주겠다라고 얘기를 했기 때문에 상당 부분 금융기관들의 유동성 경색에는 긍정적인 효과를 낼 수 있다라고 생각이 됩니다. 자, 그런데 그러면 뭐 이제는 유동성 경색 우려 이제 다 끝났나? 완벽하게 해결책이라고 보기에는 좀 어려운 부분이 있죠. 자, 어떻게 그러겠습니까? 여기 지금 대상 채권으로 이렇게 제가 얘기를 해놨는데요. 반대로 뒤집어 보면 이 대상 채권이 아닌 채권으로는 어떻게 했어요? 예를 들면 일반 회사채. 일반 회사채의 경우에는 한국은행이 이번에 아주 강도 높은 대책들을 내놓긴 했지만 이 RP 대상 채권에 회사채는 포함이 되지 않았기 때문에 사실상 회사채의 어떤 그 융통성, 유동성 자체는 여전히 좀 부족하다고 볼 수 있고요. 일단 한은 법상에 정부가 보증하지 않는 채권에 대해서는 한국은행이 매입할 수 없다라는 그런 조항이 있어요. 그리고 이 회사채를 만약에 한국은행이 매입을 해주려면 국회의 동의를 얻어야 됩니다. 근데 지금 선거도 앞두고 있고 여야 간에 상당한 어떤 그런 갈등 관계가 있기 때문에 이게 쉽게 해결되기는 어려워요. 그래서 한국은행도 요번에 이 RP 대상 기관하고 채권들 발표를 하면서 일정 부분 공을 정치권에 지금 띄워놓은 상황이에요. 우리가 적어도 공사채나 은행채 이상은 유동성을 공급해주기 위해서 채권을 RP 형태로 매입을 해줄 수 있지만 그 이하의 회사채는 결국은 국회에서 동의를 얼른 하든지 말든지 해라 라고 공을 좀 던져놓은 상황인데 이거는 지금 쉽진 않다라는 거고요. 자, 그로 인해서 정책의 효과들이 지금 약간 이제 차별적으로 좀 나타나고 있는 상황인데요. 차트를 제가 좀 보여드리면 이 차트는 지금 그 파란색은 한국은행의 기준금리 차트이고, 그다음에 녹색은 CD금리, 은행 CD금리, 그리고 빨간색은 은행 그 일반 기업이 발행하는 CP금리입니다. 그리고 아래쪽에 있는 거는 이 CP금리와 CD금리의 스프레드인데요. 보시는 것처럼 지금 기준금리도 좀 떨어졌고 CD금리도 지금 약간 섞여서 좀 안 보이실 수 있는데 같이 떨어졌어요. 근데 빨간색 CP금리만 훅 올라와 있습니다. 즉 그래서 CP금리와 CD금리의 스프레드가 거의 지금 100bp 정도. 지금 3개월 만기 동일한데 이렇다는 얘기예요. 제가 앞서서 얘기 드렸잖아요. 그 은행채 이상으로는 중앙은행이 사주기로 했습니다. RP 거래를 통해서, 즉 은행채만 갖고 있어도 얘를 얼마든지 한국은행에 맡겨서 돈을 융통할 수 있게 해줬어요. 근데 은행채까지만이잖아요. 회사채는 안 되잖아요. 그러다 보니까 결국은 기업의 펀딩 여건과 은행 금융기관의 펀딩 여건이 지금 차별화되고 있고요. 그로 인해서 CP금리는 여전히 높은 수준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여기서 지금 한계점이 나오는 거예요. 지금 4월 달에만 하더라도 만기 도래하는 회사채 규모가 역대 4월 달 중에 최대 많습니다. 한 6조 5천억 정도 지금 되는 상황인데요. 그로 인해서 지금 회사채 스프레드는 아직은 진정되고 있지 않아요. 지금 여기 보여주는 차트는 이제 여기서 빨간색은 기준금리, 녹색은 국고채 3년, 파란색은 회사채 3년짜리 금리인데 역시 지금 아래쪽에 있는 거는 국고채 3년과 회사채의 스프레드입니다. 보시면은 최근에 국채금리나 뭐 은행채 금리 이런 거는 좀 낮아지고 있는데 회사채 금리 여전히 높은 수준을 유지하고 있어요. 그래서 아직은 그 외환위기 때 또 2008년도 금융위기 때하고 비교해보면 이 스프레드의 확대는 제한적이긴 한데 어쨌든 방향성은 지금 올라가는 모습들입니다. 그래서 결국 요번에 한국판 양적 완화라고 하는 게 RP 대상 채권에 해당되는 뭐 공사채, 은행채까지는 포함을 시켜줬지만 아직은 회사채가 저 밖에 있기 때문에 이 회사채 시장의 불안이 완전히 끝났다라고 보기는 좀 어렵다. 이제 이런 한계가 있고요.
그러면 지금 뭐 완전히 손을 내놨냐? 그건 아닙니다. 지금 4월 달부터 채권안정펀드가 지금 이제 가동을 하기 시작을 하고요. 그 다음에 이제 회사채 신속 인수제라고 해서 뭐 기업들이 발행한 채권들을 산업은행이 인수를 해주고, 이 산업은행이 인수한 채권을 또 신용보증기금에 매각을 해서 얘를 토대로 다시 채권담보부 증권, 우리가 primary CBO라고 하는데 이제 요런 거를 만들어서 발행을 해서 어느 정도 또 회사채 시장에 숨통을 틔워주려고 하고 있긴 한데, 문제는 이러한 펀드의 규모들이 한계가 있을 거 아니에요. 이러한 규모들이 어느 정도까지는 포함시켜 주겠지만 그 이상은 또 어느 정도 한계가 있을 겁니다. 특히나 지금 항공업종들이 상당히 좀 어렵죠. 일단은 1순위로 항공업종들 지원을 해주기로 했는데, 결과적으로 봤었을 때 이 코로나 사태가 어느 정도 단기에 멈추게 된다고 한다면은 정책 효과들이 상당 부분 효과를 낼 수 있는데, 지금 이제 우려되는 거는 앞서도 얘기했던 것처럼 지금 코로나가 아직도 계속 그 위세를 떨치고 있습니다. 특히나 이제 전 세계적으로 66만 건 정도이고요. 지역별로 놓고 보면 지금 미국이 가장 많은 확진자를 내고 있는데 12만 4천 건을 지금 넘어섰습니다. 기울기를 보시면 매우 가팔라요. 지금 미국은 원래는 뭐 중국을 따라잡는 게 시간 문제다라고 저도 얘기는 하긴 했습니다만, 중국 8만 2천 건인데 미국 12만 4천 건. 그리고 속도는 뭐 기하급수적으로. 그래서 지금 코로나19의 확진자 증가세가 결국은 멈추지 않는다고 한다면 이러한 그 중앙은행들의 정책들이 어떤 해결책이라고 보기는 어렵습니다. 제가 이제 이런 표현을 조금 해볼게요. 그 홍수가 났습니다. 그 마을로 지금 막 홍수가 범람을 할 위기에 있어요. 지자체와 마을 사람들이 협동을 해서 댐을 높게 쌓습니다. 제방을 튼튼히 했다는 얘기예요. 자, 그런데 그 제방을 높게 쌓았다 하더라도 홍수가 끝나지 않고 계속해서 비가 내리면 결국은 그 제방도 조금 조금씩 수위가 넘쳐날 겁니다. 그러니까 지금 한국판 양적 완화건 미국도 마찬가지예요. 아무리 유동성을 공급한다 하더라도 이거는 제방을 높게 쌓은 거지, 결과적으로 홍수가 끝나지 않고 비가 계속 내리게 되면 이 제방을 언제든지 넘어설 수 있습니다. 특히 우리나라가 내놓은 정책들 경우에는 아직은 회사채 시장, 이 기업들의 신용에는 직접적으로 유동성 공급을 해주는 거에 대한 한계가 있어요. 그래서 결론적으로 봤었을 때는 한국은행이 상당히 통 크게 정책을 내놓긴 했지만 이게 바야흐로 확실한 안전판 역할을 하려고 한다면 이 회사채까지도 뭔가 포함이 되는 대책들이 나와야 되는데, 그거는 정부 또 그 국회의 그런 그 동의 없이는 좀 어렵다. 근데 이게 시간이 좀 걸리지 않겠느냐. 그리고 이런 것들이 결국은 완전한 제방보다는 낮은 수준의 제방일 텐데 코로나19의 확진자세가 계속되면서 이 제방까지 넘쳐난다고 한다면 아직도 지난주에 나타났던 이 금융시장의 안정 지속된다라고 장담하기 어렵습니다. 지금 지난주에 주가가 조금 올라오면서 상당 부분 안도감을 찾을 수 있다라고 얘기들을 하고 있는데요. 저는 아직 좀 불안해요. 아직 완전히 안도하기에는 좀 어려운 것 같고, 외환시장도 일단은 마이너스권에서 통화스왑 금리가 머무르면서 완전한 안정보다는 일단은 숨통을 좀 틔었다, 한숨 돌렸다, 이 정도로만 우리가 좀 생각을 해야 될 것 같습니다. 여전히 확인해야 될 부분이 많고, 결국 핵심은 이 코로나19의 확진자 증가세가 어느 정도는 진정되는 모습들이 나타나기 전까지는 계속해서 유동성 확보에 대한 이 주체들의 욕구들은 지속될 수밖에 없다. 이번 한국판 양적 완화도 그런 부분들을 완전히 해결해 주기에는 한계가 있다. 요런 정도로 여러분들께 좀 정리를 해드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자, 지금까지 한국판 양적 완화에 대한 구조 그리고 효과 부분들 한번 살펴드렸고요. 결론적으로 이 코로나19의 확진자 증가세가 멈추기 전까지는 긴장의 끈을 놓지 말자라는 말씀 거듭 드리겠고요. 결국은 유가가 여전히 낮은 수준을 유지하고 있다는 것은 실물경제의 침체 우려는 계속해서 상존해 있다. 이런 것들 다시 한번 우리가 인식하고 금융시장에 접근해야 될 것 같습니다. 자, 오늘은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고요. 다음 주에 좀 더 알찬 내용으로 여러분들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안녕히 계세요.